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부터 팔 절 말씀 나누겠습니다. 요한은 새 하늘과 새 땅을 봅니다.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사라지고 바다도 없어졌습니다. 더 이상 슬픔과 고통, 눈물과 죽음이 없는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 열린 것입니다. 하나님의 약속이 완성되는 순간입니다. 하늘에서 하늘, 하나님의 도성, 새 예루살렘이 신부처럼 단장이 되어 내려옵니다. 그리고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십니다. 보아라, 내가 네 모든 것을 새롭게 한다. 이 말씀은 단지 환경의 회복이 아니라 하나님과 이 땅 사이의 관계가 완전히 회복되는 것을 뜻합니다. 하나님은 그들을 함께 사시고 그들 하나님의 백성이 되며 더 이상 울 일이 없게 됩니다. 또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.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. 목마른 사람에게 생명수 샘물을 거저 마시게 하겠다. 이 은혜는 오직 하나님의 선물이고 이기는 사람은 이것을 유업으로 받게 됩니다. 그러나 동시에 겁쟁이, 불신자, 우상숭배자 등은 불과 유황에 타는 못에 던져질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. 이 말씀은 우리에게 거룩한 믿음 안에 사는 그 삶을 선택하라고 촉구합니다. 이 장은 단지 미래를 그리는 환상이 아니라 오늘 사는 우리에게 던지는 하나님의 초대입니다. 너는 지금 어디에 서 있는가? 너의 소망은 어디를 향해서 있는가? 새 하늘과 새 하늘을, 새 땅을 믿는 사람은 오늘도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게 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주님, 새 하늘과 새 땅을 소망하며 오늘을 믿음으로 걷길 원합니다. 이기는 자로 끝까지 남아 주님의 영원한 유업을 누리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